쇼챔 일 등 때 왜 울었나요? 물어보셨는데, 물어봤는데, 아, 애들이랑 눈싸움을 하다가, 애들이랑 눈싸움 하다가, 아, 져가지고. 대열이 형 저한, 대열이 형이 저 꼴찌였어요. 그래서 많이 울었어. 울보 아이돌 아니죠. 눈싸움 하실 분? 자, 심심하니까 눈싸움 하죠. 하나 둘 셋 하면 눈싸움. 하나 둘, 아, 아, 준비됐어요? 준비됐으면 말해줘요. 아, 말을 못하는구나. 오케이, 제가 할게요. 하나 둘 셋. 어, 왜 눈물이 나냐? 아, 제가 안구건조증 있어가지고 눈물이 났어. 반칙이에요. 여기 건조해가지고 안 돼요. 다음에 다시 하죠. 아, 이거 썸네일로 들어왔으면 좋겠다. 우는 썸네일. 아, 괜찮지, 괜찮지 않아? 이거 썸네일로 딱 해야죠. 방송에서, 어, 라이브 방송에서 운 아이돌 골든차일드 Y.
오빠 나도 반말 깔게. 그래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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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오빠 구공인데 친구 가능? 어우, 좋지. 그 원한다면 해, 해줄 수 있지. 너 원하지 않는다면 내가 또 설날을 맞이해 세배를 또 드려야지. 이십일 년생인데 반말 가능해요? 이십일 년생이면 몇 살이냐? 고작 일 개월인 친구가 지금 나한테 반말을 하겠다는 거지. 가능해. 야, 최성윤 자꾸 부르는데 왜? 오빠 무서워요. 너네가 날 발끈하게 만들었잖아.
It's the motherfucking Eagle Double G. It's the motherfucking Eagle Double G.
왜 이러는 걸까요?
저 공팔인데 누나라고 불러주세요. 안녕 누나. 공이 친구들한테 누나라 불러줘. 안녕 누나. 안녕 누나. 누나야. 빠이빠이.